저희 오늘은 초심 특집입니다. 우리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인 줄 알았던 여러분, 저희는 시사 교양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다. 우리가 한밤에 딩고 뮤직인 줄 알아? <laughs> I won't be silenced. You can't keep me quiet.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네, 저 자스민이에요. 자스민이라고요. 저희가 컨셉이 많이 부족합니다. 댓글에 어떤 컨셉이 좋을지 <laughs> 참여 부탁드릴게요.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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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나나, 바나나, 바 바나나, 바나나, 바 바나나.
아,
저 뭐 같으세요 방금?
네?
에이치오티 B. 보아 보아.
와,
B.
미니언즈?
맞습니다. 미니언즈예요. 저희가 오늘은 이 영화계의 굿즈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왔어요. 어, 저희가 일단 그럼 구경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친구분들이고요. 네, 이렇게 미니언즈가 이제 팝콘 들고 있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스탬프가 기능이 있어요.
네. 발색은 그닥 좋지 않네요.
그러니까 다꾸 이런 거 가능한. 네.
아, 다꾸를 근데 하시나요?
아니요, 저 <laughs> 업무 수첩만. 네.
아, <laughs> 대부분 근데 좀 텀블러 종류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투슬리스 드래곤 길드릭의 주인공이죠.
빨대를 만약에 이렇게 꼽, 꼽고 먹으면 이게 약간 <laughs> 코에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한가요?
아, 어두운 데서요. 이걸 그래서 이렇게 빼가지고 드시면 되고요.
아,
이제 토이스토리 굿즈 중에 하나인데요.
네.
자기가 담고 싶은 것들 담을 수 있는 그런 통입니다.
종이학 같은 거.
아, 종이야?
종이학 접어보셨어요?
아, 저거 맞죠?
<laughs> 천 마리, 천 마리 선물?
아, 뭐 천 마리 접다가.
아, 로맨티스트, 로맨티스트?
아니요, 아니요.
아. 어. 이게 팝콘통이라고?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이렇게 가가지고 네. 보러 가서 앉아가지고 또 이거 열심히 열어가지고 <laughs> 잘 안 열려. 어두운데 손톱 아프게 이렇게 열어서. 근데 확실히 이런 불편을 감수하고서라도 먹을 만큼 너무 귀엽게 만들었어요. 레고 한번 시범을 보여주세요. 이거. <laughs> 기범아, 기범아.
가자, 가자.
야, 기범아, 너, 야, 너도 이거 가져왔네?
<laughs>
아니, 왕초? 우리 각설이도 아니고.
우리끼리 자취해야 되는 거 아니냐?
팝콘 주세요.
팝콘 주세요 하는 거거든. <laughs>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요?
네, 이건 이만 팔천 원.
이런 거를 잘 소비하지 않는 입장으로서 좀 가격이 세다고 느껴지거든요.
유니버설 스튜디오한테 저희가 그 로열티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럼 로열티가 약 그 소비자 희망가에서 몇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나요?
마진 얼마 안 되고요. 굶어 죽지 않을 정도만. 예, 예.
외국에서도 근데 이런 굿즈 사업들이 활발한가요?
디즈니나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디자인을 다 일괄적으로 줘요. 저희가 그 중에서 고르는 겁니다.
이거 근데 여기 나온 거 다 보셨어요?
미니언즈 못 봤고요. <laughs> 토이스토리도 아직 못 봤는데, 네, 아직 안 봤습니다.
아, 마이펫? 안 보셨죠? <laughs> 이거 너무
<laughs> 알라딘, 네.
영화를 못 봤어요.
아, 사실 저는 이거를 저희 밖에서 되게 좋아하는데 어디를 사실 좋아하는 건지가 딱히 명확하게 서진 않아요. 근데 이 사원님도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저도, 예, 저도 안 사서.
네. 저도 다 일이에요. 지금 이렇게 방금 미니언즈 이런 거 하고 하는 거 방금 방금 보고 나왔어요, 유튜브로. 아, 지메이야 발발이 지워와.
아, 정말. 예. 치요. 아, 이거 알죠?
어, 시, 어, 그럼 하나, 둘, 셋.
이거는 알죠? 나죠. 나!
아, 지메이야 발발이 지와와.
<laughs> 치와와.
진짜 열심히 하십니다, 우리 사원님이.
들어가 봐야죠, 이제.
<laughs> 좀 더, 좀 더 놀러 가자.
아, 안 돼요. 안녕.
봉오동전투. 그때 그 시절 사진 같네요. 이런 건 근데 누가 만드는지 좀 궁금하네. 찾아가길 원하세요?
여기요!
아유, 이렇게, 이렇게 높은 데 사시는 거야. <laughs> 죄송한데 여기 한석봉인가요? 석봉 디자이너님.
팬이에요.
아니, 어, 정말요?
팬이에요. 예.
아, 제가 더 팬이죠. <laughs> 아니, 맞바람이 들어오는데 에어컨이 필요 없겠네, 여기는.
맞아요. 비싸요, 그래서.
헉, 매매세요?
월세요.
월세야.
예. 오천에 삼백. 일 년 있다 나갈 거예요.
오천에 삼백 한번 써주시면 안 돼요?
그럴까요?
네, 울분에 가득 차서. 예. 와, 분노가 느껴져. 저기 부동산 복덕방 가서 붙여야 돼요. 진짜 건물주 해야겠다. 꿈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 지금 뭐냐, 웃상? 웃상?
꿈이 웃음이시라고?
네.
<laughs>
네.
저는 건물주라는 대답을 바랬는데 한번 뭐 하시던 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
현재 작업하고 있는 영화는 세 개, 세 개고요.
대박이다 이거.
팔월달, 구월달 곧 개봉할 영화인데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지 여기서 잠, 잠깐만.
합성을 많이 한 걸 보여드릴까요?
백지입니다, 백지. 자, 일단 뭘 왔습니까?
하는 포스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촬영을 직접 해요.
하늘! 방금 또 레이어를 또, 어? 한 씬이 아니었네. 어머 어머, 이 디테일 보셨습니까 방금? 그래서 한 부분은 어떻고 한 부분은 어떻고 되게 디테일하게 하시네요. 야, 이게 완성돼서 이제 요게 다 걸리는 거죠.
그쵸, 극장에.
야, 대단하다 이거는.
근데 이거, 이거는 안 썼어요.
안 썼어요?
<laughs>
<laughs> 네, 무슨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쓰든 말든 그게 <laughs> 총체적으로 좀 어떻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영화가 개봉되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이미지들 한 사백 개?
뭘 하는데 사백 개나 들죠? 그게?
뭐 티켓 판매기도 있고 이것도 있고 팝콘통도 있고.
그거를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아우 정말 질려요 막 보고 있으면.
너무 약간 근데 수심이 깊어 보이시는데 약간 아까부터 솔직히 들어올 때 느꼈는데 약간 촉촉하셨어요.
네.
원래부터 약간 촉촉한 스타일이신지 아니면
어저께 우동 먹고 자가지고 눈이 약간 좀 촉촉해.
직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을 되게 저는 좋아하거든요. 되게 습자지 같으세요. 뭔가 싹 보이는 느낌. 포스터계 창호지. 이거는 또 직접 쓰신 거죠?
예, 쓴 거고 이건 촬영을 따로 했어요.
홍대 케이티 상상마당을 한번 흔들어, 뒤 흔들어, 너, 뒤 흔든 뒤.
돌아왔구나. 정우 안에 있니?
소요 시간이 한 일, 이 년은 기본이겠어요.
일 년 동안 다 하는 건 아니고 좀 놀다가 이 개월을 바싹 일하고요.
아, 꿀이네, 이게. 제가 이거 진짜 감명 깊게 봤거든요. 이제 작업을 하시고 영화를 이제 후에 보시잖아요. 이 영화는 별론데? 이런 적 있으세요?
많죠.
아, 이게 치
아, 이거 진짜 포스터가 아깝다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그렇게 망한 영화 감독들은 다시 영화 안 찍어요. 괜찮아요.
되게 대쪽 같으시다. 지금은 또 대나무로 바뀌셨어요.
아니 근데 영화를 너무 막 찍는 사람들은 없어지긴 해야 돼요.
하지만 일은 나에게 주라.
그쵸. 하지만 포스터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아, 영화 보고 진짜 놀랐어요. 정말 정말 좋아했어요.
옆반.
어.
옆반.
어. 나중에 만약에 너 만나게 될 수도 있을 거야.
이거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는?
없는 소녀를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laughs> 제가 보기엔 너무 소녀세요.
아, 그래요?
네.
아, 고맙습니다.
수염난 소녀.
진짜 노력 많이 해요, 요즘.
아, 이건 지금 그리신 건가요, 직접?
네네. 거의 사진 보고 베끼는 건데요, 뭐.
아니, 괜, 아니 대단하다고 하는데 왜 자꾸 그러세요? 뭐 하다가 하신 거예요, 이거? 어떻게 살다가 하신 거예요?
학력을 얘기하면 고졸이고요. 정확하게는 대학교 제적? 그리고 삼수해가지고 들어갔는데 등록금 못 내가지고 제적당한다고 제적당하고, 그리고 바로 그냥 그때 이 일을, 일을 시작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어머, 바로요?
그때 가스 배달했던 데 중에서 영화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영화 매니아들 모여가지고 사당동에 있는 곳에 막 누나들이나 형들이 이제 뭐 영화제 같은 걸 할 때 한글 구십칠로 포스터를 만든 게 그게 처음 시작이었어요.
아, 네네네. 네. 이, 이, 이 스토리 자체가 영화인데?
홍대 문화가 완전 막 폭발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때가.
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일거리가 많았어요, 그때가.
아, 동주도 이것도 따로 찍으신 건가요?
네네네.
니는 시를 계속 쓰라. 총은 내가 들 거니까.
이거는 조선희 작가가 찍었는데 카메라를 옛날 카메라 썼거든요. 그래서 배우들이 한 거의 한 일 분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런 건 이제 직접 타이포그래피 하시는 거고.
이거는 실제 윤동주.
아, 어, 소름 돋는다 이건.
그 포스터를 보면 뜯어보다 보면은 이렇게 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거는 어, 대박이다 이거. 솔직히 저희가 진짜 무심결에 그냥 지나쳤던 이, 그냥 포스터인데
이거는 조금 약간 좀 사실 카메라를 일부러 좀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엔딩, 엔딩을 처음에 까버린
자네 며칠 전에 만나면 안 되는 것을 만난 적이 있제.
미끼를 물었다 해 물었다가 약간 흐릿하게 돼 있어. 그냥 이걸 보면 아, 이 폰트를 가만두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오는 거죠. <laughs> 보기만 해도 으슬으슬하지 않아, 뭔가? 이런 감정은 어떻게 담아내세요?
영화가 그러니까요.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정확히 그러면은 뭐라고 소개하세요?
그냥 포스터 디자인?
아 근데 그 말로는 설명이 안 돼요. 그런 태백산맥을 손으로 쓸 수 있는 분들. 게다가 그림도 잘 그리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피디, 감독들이 한 역할들 있잖아요.
네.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서 뭐 설득해야 될 사람들이 배우뿐만 아니라 감독, 제작사, 배급사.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아, 아 미안해.
아,
아까 또, 또 욱해가지고.
버뮤다 삼각지대네요.
커뮤니케이션을 하든지 아니면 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돼요.
어느 편이세요?
돈을 많이 주면 잘. 그렇죠.
이거는 뭐 당연하죠. 우리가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는데 명쾌하다.
서비스를 원하면 돈을 줘야죠.
이거는 근데 저희 홈페이지에 없던데.
아 이건 깜빡했어요. 근데 이건 진짜 팬들한테 너무 고마워요. 정말 너무 고마워요. 팬들이 살린 영화죠 뭐. 솔직히.
두 분은 진짜 최악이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뭐 이렇게 디렉팅을 직접 뭐 주시나요?
네네.
배우들에게? 어떤 식으로 주... 감독님 오셨습니까? 네. 감독님 어떻게 할까요?
조금 더 약간 좀, 좀 버려진 강아지 같이 좀, 불, 좀 불, 불쌍하게. <laughs>
아.
안 되겠어요.
이것도 뭐 하셨고 이런 약간 청량한 것도 하시더라고요.
저기 직원이 했던 거거든요. 백지원, 백지원이라고 굉장히 잘하는 친구 있어요. 이분은 안영경.
영경님 가장 좋아하는 포스터 우리 빛나는 에서 앞으로 개봉될 미드 구십. 아 미드 구십 아까 보여주셨던 힙, 힙질이시구나 힙질. <laughs> 저도 힙질이라서 그 좋, 좋았거든요. 후배들도 양성해야죠.
그래가지고 올해부터 좀 일을 줄이고 있어요.
네.
실장 친구 한 명이 독립을 했는데 올해 저는 단가를 올리고 일을 줄이고, 그럼 파이가 글로 가잖아요.
아 너무 저, 너무 저 멋있으시다.
제가 좀 있어 보이고 싶어서 하는 거는 하는 거죠 뭐.
에이 다들 있어 보이려고 살죠. 없어 보이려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요.
근데 가장 있어 보이는 게 결과적으로 약간 좀 가장 좋은 선배가 되는 게 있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어, 잠깐만요, 시영 선배. <laughs> 솔직히 아까 여기 허술한 척 하신 거죠? 무쌍이라느니 뭐라느니 하면서
그게 아니라 이발까지 하고 막 어저께 생각도 많이 했어요. 생각했던 질문을 하나도 안 하네요. <laughs>
어, 생각했던 질문 제가 그대로 드릴게요.
가장 힘든 일이 뭐냐, 뭐
아... 인생에서 어떤 뭐 힘들었던 그런 생각, 경험들 좀 궁금한데
제일 안타까운 거는 다양성 영화들이죠 뭐.
어, 상영 관수부터 차이가 나니까 그걸 뭐
그렇죠. 그건 진짜 씨지브이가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거지. 아, 아 맞다 맞다.
언더바 CGV 하셨잖아요. <laughs> 딜레마네 딜레마야.
<laughs> 아, 질레마 진짜. 좌석도 막 가격 따로 매기고 그거는 진짜 너무 심하죠.
네. 너무하죠. 고정 몇천 원 차이로 내가 이 앞에서 고개 들고 쳐들고 봐야 되는 거.
내 말이요.
이 이후로 일 안 들어오시던 거 아니야? <laughs>
얼마큼 벌었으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죠 뭐 솔직히. 어차피 망하기로 작정했어 이제. <laughs>
그러면 작정한 김에 좀 더 풀어보세요. <laughs>
가장 비슷하, 비슷하지 않아요? 노동, 노동강도? 내가 돈을 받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돈만큼 일을 하면 돼요. 꿈을 향해 간다는 그거 빌미로 뭐 밤샘, 뭐 주말이라 일 시키는 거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게 돼버린 거예요. 맨 처음에 면접 보면은 저도 얼마 전까지는 체력 좋니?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솔직히. 일하는 디자이너한테 체력이 좋을 이유가 없잖아요.
nine to six 요거 딱 그 노동만 지키면 되는데 시간만.
그쵸. 이 업계에서 거의 이십 년을 가까이 했는데 제가 좀 거부해버리면은 뭐 어떻게 되겠죠, 뭐.
헉, 지금 거부하시는 거예요, 지금?
많은 거를 못 하겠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못 하는 건 아니잖아요.
멋있다, 진짜. 아까 웃상일 때 진짜 시덥지 않은 사람이 생각했는데 꿈이 웃상이시랍니다. <laughs> 우리 꿈. 거의 마틴 루터 킹이었어, 연설. 연설 수준이 지금.
그나마 영화 쪽 하는 사람들은 건강한 편이에요. 특히 쇼박스 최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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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박스?
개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쇼박스 일 많이 하고요. 봉오동 파이팅!
와, 거의 지금 SBS 스페셜이었어요. 감동받아가지고. 어머, 어머, 눈썹도 막 자유자재로 움직이시네.
근데 오늘 이렇게 진짜 괜찮은 거예요?
눈썹도 자유자재. 장화지, 습자지, 대나무, <laughs> 마틴 루터. 마지막으로 하시고, 하시고 싶은 말씀.
포스터 같은 경우를 그러니까 어려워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껏 욕하고 마음껏 뭐 즐기고 그냥 에이비씨 초콜릿 같은 거 그 정도면 돼요, 진짜. 그 정도.
에이비씨 초콜릿이다. 저희가 오늘 초심 특집으로 <laughs> 많은 선배님들 만나봤는데 저희가 큰 감동을 얻고 가네요. 네, <laughs> 우리 다, 다 같이 어, 오늘 심야나 내일 조조 한 사발이 어떠세요? 왜냐면 어, 주말엔 비싸니까요. <laughs> 나르샤 언니가 과연 떡볶이를 먹는 것만으로 우리 오십만을 채울 수 있을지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아, 언니가 모셨구나. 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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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